이 글에서는 햄 크로켓을 만드는 최고의 레시피 두 가지를 소개한다. 햄 크로켓은 스페인 음식점이나 바, 가정집 등에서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별미이다. 연중 어느 때건 상관없이 메인이나 사이드 디시 혹은 간식 대용으로 자주 만들어 먹는다. 크로켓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재료를 쓸 수 있지만 햄이야말로 가장 많이 쓰이는 재료이다. 가정집이나 음식점마다 조리법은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결과물은 언제나 하나같이 환상적인 맛을 자랑한다. 아래에 소개될 햄 크로켓 레시피는 조리 과정을 더욱 쉽게 만들어주는 탁월한 요령을 담고 있다. 재료로 말할 것 같으면 먹을 사람의 수에 따라 재료의 양을 조절해야 한다. 단, 햄은 모든 접시에 같은 양으로 담아낸다. 햄의 크기를 지나치게 줄이면 레시피 고유의 맛이 나지 않으므로 주의한다. 햄 크로켓을 만드는 방법. 재료, 6인분 기준, 마늘 1쪽, 올리브 오일 파 1줄, 크림 1월 2일컵, 100m, L, 중간 크기 달걀 3개, 탈지유 4컵, 1리터, 밀가루 1 1월 2일 1컵, 180g, 세라노 햄 2판, 200g, 버터 5큰술, 100g, 빵가루, 필요한 만큼 양을 조절한다. 선택, 양파, 후추, nutmeg 기타, 돼지 넓적다리뼈 과정 밀가루를 채로 거른 다음 준비해둔다. 버터를 냄비에 넣고 가열하여 녹인다. 햄을 작은 조각으로 썬다. 준비해둔다. 파를 잘게 썬 뒤 마늘 또한 같은 방식으로 준비한다. 버터가 녹으면 파와 마늘을 냄비에 더하여 버터에 졸인다. 마늘이 갈색으로 변하면 햄을 넣은 뒤 2분간 전체적으로 재빨리 볶는다. 다른 냄비에 우유와 크림을 넣고 가열한다. 여기에 돼지 넓적다리뼈를 넣어 우유와 크림 혼합물에 풍미를 더하도록 만든다. 우유가 끓어오르지 않도록 주의한다. 볶던 냄비에 밀가루를 넣고 전체적으로 잘 섞일 때까지 계속해서 젓는다. 뜨거운 우유와 크림 혼합물을 양파, 햄, 그리고 버터 혼합물에 조금씩 부어 넣는다. 혼합물이 덩어리 지지 않고 알갱이가 고르며 부드럽게 되도록 저어준다. 취향에 따라 향신료를 더한 다음 그릇에 부어 넣는다. 재료의 양념이 잘 스며 들고 혼합물이 걸쭉해지도록 2, 3분간 그대로 두어 식힌다. 밀가루, 달걀, 그리고 빵가루 용기를 각각 준비한다. 크로켓을 빚은 다음 튀기기 전에 각 용기에 담긴 내용물들을 언급한 순서대로 크로켓에 묻힌다. 손에 올리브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린다. 반죽하는 것이 포인트이다. 넉넉한 양의 올리브 오일에 크로켓들이 골고루 황금빛, 갈색이 되도록 튀긴다. 생파슬리를 잘게 썰어 완성된 크로켓과 함께 차린다. 치킨 햄, 크로켓 재료, 6인분 기준, 양파 2개, 올리브 오일, 크림 1월 2일컵, 100ml, 중간 크기 달걀 3개, 탈지유 4컵, 1리터, 옥수수 녹말 1컵, 150g, 익힌 닭고기 300g, 세라노 햄큐브 2월 3일컵, 100g, 빵가루, 필요한 만큼 양을 조절한 다, 향신료, 소금, 금방 간 후추 과정 그릇에 우유를 약간 넣고 옥수수 녹말을 섞식힌다. 닭고기로부터 뼈를 발라낸 다음 최대한 잘게 찢은 뒤 분쇄기에 넣는다. 세라노 햄큐브도 분쇄기에 넣고 깐 다음 준비해둔다. 냄비에 남은 우유를 부어 넣고 소금을 약간 뿌린다. 냄비를 가열하여 끓기 시작하면 옥수수 녹말을 더하고 걸쭉해지도록 저어준다. 닭고기와 세라노 햄가루를 냄비에 더한 뒤 전체적으로 고르게 섞이도록 계속 저어준다. 알갱이가 고르고 부드러운 반죽이 만들어지면 불을 끄고 그대로 식힌다. 반죽이 다 식으면 앞서 소개한 레시피처럼 크로켓을 빚는다. 크로켓에 밀가루, 달걀, 그리고 빵가루 순서로 묻힌 뒤 넉넉한 양의 올리브 오일에 넣고 튀긴다. 햄 크로켓을 맛있게 먹는 방법. 햄 크로켓은 완성되자마자 먹거나 냉장고에 2, 3일간 보관한 뒤 먹어도 좋다. 어느 정도 보관한 다음에 먹으면 양념 맛이 더욱 진하게 스며들게 된다. 단, 크로켓 속 내용물이 차갑지 않도록 제대로 데워 먹는 것이 중요하다. 한편 햄 크로켓은 원하는 드레싱을 더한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더욱더 맛이 기가 막히게 좋다는 점을 기억해두자.